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2절에서 18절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에서 18절 다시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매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아멘. 그 믿음은 자유롭게 신앙생활 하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인 우리도 뭐 이렇게 다 풀어주면 사실, 그죠? <laughs> 안 하는 게 신앙이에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봉사하고 드려지고 쓰임받고 이렇게까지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도 걸리겠지만 또 그만큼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 예배의 시간들을 쌓고 기도의 시간들을 쌓아야 가능한 일들인 줄 압니다. 근데 요즘엔 너무 자유자유 이래가지고 애들도 군대도 쫓아가는 부모가 있다는데 <laughs> 내 새끼 힘들게 한다고 군대를 쫓아가는데 학교도 아니고 군대 가서 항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니 이거 뭐 신앙생활은 말도 할 것도 없고 우리 아이들 캠프 보냈더니 그냥 적응을 못 해가지고 너무 편하게 해줬나 봐. 팍 세게 굴려야 돼. 그래도 또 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교회는 아이들이 사실 어떤 우리가 율법으로 교회를 이끌어 가다 보면 다음 세대들, 그러니까 지금의 세대들은 사실 상당히 어렵죠. 전도사, 그러니까 부교역자들도 MZ 세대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잔소리하고 뭐라 그러면 안 듣는데 요즘 전도사들은 그러면 다 도망가. <laughs> 사역을 안 하고 다른 교회로 가고, 그리고 심지어는 목사님한테 목사님 요즘 세대는 그렇게 말하면 안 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전도사들조차도. 그러니 참 이게 교회가 산으로 가는 건지 <laughs> 들로 가는 건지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또 염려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맡겨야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도 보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면서 다니엘 같이, 다니엘 친구들 같이 그렇게 기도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반드시 있거든요. 그런 그루터기들은 아마 그걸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하고 있지 않나 싶고, 우리 어른들이 먼저 믿음의 본이 되고 먼저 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 드리는 그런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보여주어야, 그래야 그 아이들이 그걸 보고 배울 줄 믿습니다. 참 잘못 가는 일들이 많죠. 집안에 예전에 뭐 부흥회하고 뭐 이러면 이제 목사님들의 그 레파토리 중에 집에 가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이 왜 신앙이 안 자라느냐, 집에 가서 맨날 목사님 욕하고 권사님 욕하고, 누가 부모들이 그 권사님 어쩌고 저쩌고, 그 장로는 어쩌고 저쩌고, 우리 목사님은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를 쏟아내는 거예요, 집에서. 그럼 그걸 아이들이 듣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을 그 아이들이 제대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믿음을 계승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다시 부르시죠. 이번엔 여호수아와 함께 갑니다. 여호수아를 부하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의 부하. 여호수아는 40년 광야 생활 동안 항상 모세 옆에서 모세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이 시중을 들었다는 게 단순히 그냥 뒤치다꺼리를 한 것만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과 어떻게 기도하고, 모세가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하고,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받들고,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는지를 여호수아는 바로 옆에서 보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 믿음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믿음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키는, 그러니까 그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시키는 그런 시간이 40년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근데 여호수아는 모세를 보고 배웠어요. 다른 것이 아니고. 뭐 수많은 이야기를 나눴을 수도 있겠죠. 모세와 함께 그 40년 여정 동안에. 그러면서 늘 모세를 지켜봤고요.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단순히 부하라는 표현이 그냥 뭐 쫄따구가 아니고 그와 함께 이 하나님의 여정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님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죠. 시내 산입니다. 하나님의 산은 예배의 자리예요. 예배의 자리. 지금은 교회가 하나님의 산이죠. 그 하나님의 그 나타나심이 맹렬한 불길같이 그렇게 보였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 산에 머물러 있었고 6일 동안은 이제 모세가 기다렸고 그 다음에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6일 동안 뭐 했겠어요? <laughs> 기도했겠죠? 뭐 다른 거 할 게 있나요? 뭐 하나님의 산에 들어가서 6일 동안 기도하고 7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반드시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산에 들어오는 것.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은 일주일 내내 그냥 세상과 벗하며 살다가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6일 동안도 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서 실제 되어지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내고, 요즘은 너무 좋죠. 영상이 올라오잖아요. 교회 말씀 영상, 예배 영상이 다 올라오니까 예전에는 듣고 돌아가면 까먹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 뭔 말씀을 전했는지 주보를 아무리 보고 제목을 아무리 보고 말씀을 읽어도, 물론 이제 개중에 정말 저도 부러울 정도로 그 말씀을 이렇게 다 기억하는 분들도 계세요. 적지 않아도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듣고 그걸 기억하고 일주일 내내 그걸 그렇게 묵상하는지 참 그것도 은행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저 문 열면서 까먹고 <laughs> 그다음에 집에 가서 방문 열면서 다 까먹고 이제 그러죠. 근데 요즘에 뭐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 번만 봐도 또 되새김질이 되죠. 말씀이. 우리는 그렇게 늘 6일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다시 되새김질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려야 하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그냥 6일 동안 다 잊어버리고 성경책 다 덮어놓고 그러고 살다가 주일날 다 이거 털어가지고 이렇게 주일날 오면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합니다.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사모하는 마음, 갈망하는 마음, 그리고 그 삶 가운데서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 없이 못 삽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지, 6일 내내 하나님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하나님 생각도 안 하고 기도도 하지 않고 그냥 신앙적인 삶이 하나도 없다가 주일날만 성경책 들고 1시간 딱 예배 드리고 가는 건 그냥 취미생활이에요, 취미생활. 그렇게 취미생활에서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면 저도 그냥 그렇게 살래요. 뭐하러 미쳤다고 <laughs> 이 새벽에 이 추운데 차 끌고 나오시겠습니까? 안 돼요. 지킬 수가 없습니다. 사단이 그냥 두질 않아요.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해서 심지어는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와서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유혹하는 게 마귀예요. 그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혹을 했단 말이에요, 마귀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안에서도 속을 수가 있어요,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주일 예배 드리면 너 예배 드렸잖아. 할 거 다 했잖아. 헌금 드렸잖아. 다 했잖아. 그러다 가끔 봉사 한번 하면 뭐 더 이상 뭘 하냐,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게 하는 것이죠. 근데 뭐 그렇다고 새벽 예배를 매일 나온다고 해서 그럼 신앙이 지켜지냐, 또 그것도 아니지만, 근데 이게 최소한이죠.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께 매달려 보는 것. 그 마음조차도 없으면 주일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느냐, 그거는 물음표입니다. 물론 개중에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우리의 삶을 드리지 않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없이는 못 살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지 않는데 주일날 와서 어떻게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조차도 어떤 때는 정말 말씀을 전하는 건지 그냥 수다를 떠는 건지, 내가 전심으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설교에 매어서 치여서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는 아니고 그냥 성도들 들으라고 떠들고 그냥 나도 내려오는지, 나도 예배자가 돼야 되는데 어떤 때는 그러지 못하는 것 같을 때도 있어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저는 이게 제 삶이니까, 이게 제 어떻게 보면 직업이고 제 일이잖아요. 그 일에 치여가지고 하나님을 정작 진짜 예배하는 일에는 정말 간절하고 진짜 전심으로 하고 있는지 때로는 그게 물음표가 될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모세를 부르고 모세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40주야를 그곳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시내산에 오르는 것처럼 우리는 예배 자리에 늘 나가야 합니다. 그 예배 자리에 나가서 기도하고, 여러분들 6일 동안 교회 안 오면 예배가 아닌 게 아니고 그 삶 가운데서 늘 예배 자리로 가야 돼요. 그래서 6일 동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또 하나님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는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이 꼭 새벽 예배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근데 있어야 하죠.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그 기다림, 모세가 6일을 기다리죠. 뭐 하나님이 6일 후에 7일 날 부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가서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 오실지 몰라도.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시죠. 40일이 되게 좋은가 봐요. <laughs> 40일. 광야에서의 예수님의 그 기다리심이, 그 기도하심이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그 구름 속에 가려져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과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은 어쩌면 같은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신앙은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을 쫓아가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죠. 누가 봐요? 모세가 보죠. 눈에 보이는 것을 쫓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만나거나 보지 못해요. 우리도 여전히 마찬가지죠. 자꾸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이 씻음을 받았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나타나 주십니다. 항상 잊지 마시기 바라고, 이 40일 동안 이제 성전에 대한, 그러니까 성막에 대한, 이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그들이 성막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을 제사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입니다. 늘 잊지 마시고, 예배를 통해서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고, 그 회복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우리 그 자들의 필요를 채워 주셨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삶이어야 합니다. 삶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하고, 그래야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필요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가 없는 삶은 그냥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삶이 되고 내 노력과 내 힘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나를 주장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몸은 내가 움직이고 땀은 내가 흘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내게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로 살게 하셔서 살고 있음을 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생명의 길로, 주님이 가신 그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르게 응답하지 못함을 하나님 오늘도 봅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기다려야 되는 시간에는 정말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만남을, 하나님이 만나 주심을 기뻐하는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늘 기도하며 때로는 금식하며 때로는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며 아버지 바쁘고 어려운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주님이 가시는 그 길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